안녕하세요, 로프트라비입니다. 오늘 탁구잡담 주제는요, 스티가의 컬렉션 블레이드 40주년 기념으로 스티가에서 이 클리퍼 라켓을 내놓았는데요. 제가 지금 탁구닷컴에 뭐 살 거 있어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것저것 뭐 구입을 하고 그리고 가려 했는데 팀장님께서 사실은 이게 2주 전인가 일이 있어가지고 탁구닷컴 왔을 때 이거 한번 찍어보는 게 어떻겠냐고 그때 요 테이블에다 올려놨었는데 2주 만에 왔는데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이거 찍고 가려고 지금 요 라켓을 한번 까보았습니다. 굉장히 고급스러운 케이스, 약간 뭐 물론 인조이겠지만은 그런 인조 가죽 레자 느낌의 케이스이고요. 속에도 이렇게 음각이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스폰지로 그리고 고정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로 정말 포장이 흠잡을 데가 없고요. 클리퍼는 워낙 유명한 라켓이죠. 기본적으로 사실 뭐 요 기념판이 기존 클리퍼랑 뭐가 다른지는 모르겠어요. 아예 똑같은 것 같고, 만져봤을 때 약간의 그 거칠거칠한 스티가의 감성, 네, 제가 그렇게 뭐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던 <laughs> 그 감성이 있긴 합니다. 네, 이게 막 엄청 고운 사포로 뭐 사람들이 일일이 하나하나씩 이렇게 다듬어서 굉장히 깨끗하고 매끈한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. 말 그대로 스티가의 그 감성 그대로입니다. 그리고 굉장히 예쁜 그 빨간색의 원래 요 색깔이 이제 클리퍼의 어떤 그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그런 색깔이기도 하죠. 거기에 이제 40주년이라는 요 렌즈를 이렇게 넣어서, 요 라켓 같은 경우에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워낙 많은 사람들이 썼잖아요. 선수들이 제일 좋아하는 라켓이기도 하고, 이 라켓이 아마 여러 대회에서 금메달을 굉장히 많이 딴 라켓으로도 유명하고요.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클리퍼 이 중펜을 써서 대박을 낸 선수는 현재 중국 탁구 총 이제 감독인 류계란 감독, 그리고 뭐 워낙 많죠. 예전에 왕리친 선수도 클리퍼 썼었고, 그리고 마롱 선수도 한때 클리퍼 썼었고요. 그리고 첸치 선수도 클리퍼 썼었고요. 그리고 뭐 다들 잘 아시는 또 김정은 관장님도 선수 시절에 클리퍼 한창 때는 클리퍼를 쓰셨었고요. 그 외에 너무 많습니다. 클리퍼 같은 경우에 사실 중국 선수들이 전진해서 빠르게 양핸드 드라이브를 하거나 전진 속공을 할 때 약간 두께감이 있기는 하지만 라켓이 아마 6.5에서 6.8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게 왜 정확한 두께를 모르냐면 클리퍼도 살짝의 그 시대에 꽤 나온 지 꽤 됐거든요. 근데 시대에 따라서 이 라켓이 두께가 미세하게 뭐 0.12mm 정도 조절이 있었던 걸로 제가 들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그 두께를 제가 알 수는 없으나 그래도 지금 봤을 때는 한 6.8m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약간 두께감이 있기는 하네요. 좀 클래식하게 그렇게 만든 것 같고요. 그리고 염색된 아유스가 어떤 기본적인 요 클리퍼의 가장 큰 특징을 만들어내고, 그리고 요 이제 염색된 요 아유스 층을 가지고 여러 브랜드에서 또 따라서 개량해서 만든 라켓들이 있죠. 워낙 유명하고 지금 현재 스티가를 만들게 한 뭐 사실 그 판매율 1위는 그 올라운드 클래식 혹은 뭐 올라운드 에볼루션 뭐 이런 쪽이겠고, 그 다음 올라운드보다 사실 메달을 더 많이 따고 전문 top class 선수들이 가장 좋아하는 라켓으로 꼽는 거는 이 클리퍼. 지금도 여자 선수들 중에서 실업 선수들이 클리퍼를 쓰는 선수가 좀 있나 봐요. 사실은 이 카본 계열로 바꾸고 싶은데 클리퍼 특유의 그 감각 때문에 못 바꾸고 약간 그 뭐랄까 특수 소재가 들어가서 반발력을 좀 더 키우고 싶은데 클리퍼 특유의 그 안정감 그리고 탄력, 무엇보다 손 그 감각 요것 때문에 지금 못 바꾸고 대안점을 못 찾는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얼마 전에 들었었거든요. 그만큼 굉장히 매력적이고 좋은 성능의 라켓입니다. 물론 요즘에는 특수소재들이 워낙 이제 발전을 해서 좀 더 얇고 유라켓보다 좀 더 얇고 반발력도 오히려 좀 더 좋은 그리고 공을 갖다 좀 더 강하게 잡아주는 그런 라켓들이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클리퍼 특유의 그 감각, 감성, 그리고 공을 휘어감는 그 능력, 이런 것들이 요 라켓이 지금 뭐 수십 년간 정말 많은 일반인, 뭐 저 같은 생활 체육인들에게도 인기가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 top class 선수들에게 아직까지도 사랑받는 그런 라켓의 이유가 될 것 같고요. 특히 이제 중국에서는 정말 클리퍼가 압도적인 그런 인기를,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몇 년 전까지 뭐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어느 지역에 가면은 전부 다 클리퍼만 쓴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이 클리퍼는 중국인들이 굉장히 사랑하는 라켓이라고 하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클리퍼가 사실 40주년은 좀 딱 봐도 좀 비쌀 것 같아. 예, 딱 비싼 요 케이스가 그러니까 누가 봐도 굉장히 비싼 그 케이스를 가지고 있고요. 그 겉에는 또 이런 종이로 된 케이스가 이렇게 씌워져 있어요. 근데 요게 아마 지금 공식 수입업체 기준으로 예전에는 이게 한 9만원 정도 했는데 지금은 좀 더 싸지 않나요? 뭐 정확히 제가 가격을 모르겠네. 어쨌건 뭐 9만원 미친 걸로 알고 있어요. 6만원대인가 7만원대? 뭐 7만원대 아닌가요? 뭐 잘 모르겠네요. 제가 요즘에는 또 라켓 쪽 가격을 특별히 보질 않아서 그렇긴 한데 입문자 혹은 중상급 손맛 뭐 하나 이제 빠지지 않는 그런 라켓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예. 지금 현재 뭐 가장 최상의 반발력이다, 최상의 클릭감이다, 혹은 얇고 이렇게 전후 이런 그립력, 손 이게 뭐 그립감이 좋다, 혹은 뭐 전후 뭐 이런 전환이 빠르다, 요런 쪽은 아니에요. 약간 클래식한 맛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다방면에서 안정적인 공격형 라켓이다. 특히 전진에서 빠른 드라이브를 하시거나 혹은 뭐 스매싱을 갖다가 속공처럼 앞에서 딱딱 치시는 분들에게는 뭐 사실상 가장 이제 좀 이미 검증이 된 그런 라켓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40주년이라는 어떤 기념적인 그런 시기에 에디션으로 나올 정도로 클리퍼는 STIGA 뿐만 아니라 탁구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위치에 있는 라켓이다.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네요. 네, 좋은 라켓임에 맞고요. 뭐 제 거가 아니기 때문에 뭐 좀 더 자세히 보기는 <laughs> 뭐 할 것 같아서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저는 루프드라이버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